나다린TV 까꿍.
이건 진짜 엄청난 거야.
뭔데 엄청나요?
이건 우리 집에 있었던 거.
아니!
네.
어마어마한 거 엄청난 거 언제 나오냐고요?
4번 있다 나와.
알겠어요. 다린씨, 드디어 온라인 수업이 끝나고 내일 다린 먼저 학교를 가죠.
네. 네. 학교를 갑니다.
한 주씩.
네.
근데 우리 다린이가 지금 여기 가방을 다 싸놨거든요? 근데 뭔가 이거 학교 가져가면 안 될 것 같은 게 있는데? 이런 거 가져가면 어떡해, 팝잇이랑!
아니, 엄마 있잖아. 이거 알뜰시장, 온라인 알뜰시장 해가지고.
슬라임도.
온라인 알뜰시장?
그래가지고 이거 학교로 내일 가져가야 돼.
어디서?
응, 이거 학교에서.
내일 갖고 가서 이걸 파는 거야?
아니, 이걸 선택받은 사람한테 주는 거야, 다.
그럼.
그래가지고 이 정도 또 갖고 오겠지.
아, 진짜?
이미 교환을 한 상태고 이것만 주면 이제 교환 완료.
아, 그럼 뭐뭐 있는지 한번 열어볼까?
안 돼.
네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엄마, 있잖아, 이거
왜 안 돼? 보자. 너가 뭘 가져가고 뭘 가져오는지가 궁금해.
그럼 조금만 공개해주자.
아니, 다 공개해야지.
아,
저는 갈게요. 자러.
벌써나?
몰라. 와, 완전 한 보따리야, 한 보따리. 엄청 많아.
이거는 선생님이 무슨 시간이 생겼다고 보드게임을 가져오라 그래가지고.
어이, 뭐야? 이것도 교환이에요?
아니요.
아니, 이건 교환 아니야.
아, 이거는 그냥 갖고 놀 거예요, 가서?
응, 그리고 토린 여러분이 선물 준 거.
이거 선물 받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가서 갖고 논다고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는 가서 학교에서 놀 거래요. 이거 직접 만든 슬라임인데?
내가 만든.
이거
그리고 이걸 원하는 친구들이 있어?
10,000원. 지금 7명은 너무 많다고, 많다고.
10,000원에 팔았다고요? 아, 많다고 친구가. 이거 갖고 싶은 친구.
그리고 세 번째.
팝튜브 이거 뜯지도 않은 거네?
그 다음 네 번째.
네. 아, 이거 누나 거?
누나가 이거 팔아가지고 하고 싶다고.
아, 그러면은 요거 해서 교환한 물건은 누나 주는 거야? 아, 진짜? 덕분에 알뜰시장 한다 갑자기?
그리고 이거는 진짜, 진짜 완전 좋은 거야. 대형 팝이 4개.
이건 내 거.
<gasps> 이거 산지 얼마 안 됐죠?
하나씩 다 팔 거야.
이거 내 거.
응.
근데 이거 나 뭐랑 교환했지?
이거 백.
백 있는데 또?
그건 좀 달라.
그건 좀 달라?
그리고
종류별로 있어야 돼요?
응.
너 근데 같이 알뜰시장 했니?
어.
어떻게 같이 해? 수업 시간이 다른데?
끝나고 선생님이 토요일, 일요일 동안 한다고 그랬거든.
아, 맞다 맞다. 지난번에 선생님이 링크를 하나 주셨는데 거기구나.
응. 그리고 이거는 제 친구가 어?
잠깐! 뭐 교환할지 말하려고 그러지?
응.
그건 내일 갖고 와서 보여주세요. 비밀입니다. 아직 밝히면 안 됩니다. 나는 너무 궁금하다. 다리가 뭐가 좋을지.
나 방금 일어났어.
방금 일어났어?
25분에 일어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더 자, 그러면 다린이. 아니, 다린이 잠깐.
누나가 너무 쓰러져.
뭐라고? 아, 누나 들어오래. 누나 들어오래. 5분만 그러고 잠 깨고 나와.
자, 우리 나린 씨 먼저 내려왔습니다.
응.
밥 먹을래? 빵 먹을래?
엄마가
밥? 오케이. 자, 드디어 다린 씨 등장.
엄마, 나 엄마가 하라고 안 했는데 할 거 다 했어. 세수하고, 쉬하고, 머리에 물 묻히고,
머리를 왜 붙였어요? 떴어요?
떠가지고.
아, 떴어요. <laughs> 준비 다 하고 내려왔다고?
응.
다린이는 빵, 밥.
밥. 아니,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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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알았어, 조식으로 해주겠어.
아니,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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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빵, 밥, 알았어. 여러분, 제가 해야 되는데 갑자기 나린 씨가 뺏어서 자기가 하고 있습니다. 엄마 안 일어나도 되겠다, 아침에. 너네가 이렇게 다 해먹으면 되겠다.
아, 학교는 안 데려다 줄 거야?
아, 학교 데려다 줘야 되는구나. 이거 엄마가 해도 되는데 왜 네가 하세요?
내가 재밌다, 사람.
자, 손님들 밥 나왔습니다. 아니, 이거 왜 다 꺼냈습니까? 이거 알뜰시장 교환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노는 거야?
응.
빨리 다 넣어주세요. 넣어줘, 넣어줘, 넣어줘.
알았어, 이거 잘 되는 척만 좀.
아니, 나린이 다리는 먹는 방법도 다릅니다.
맞아, 잘 되는.
빵에다 딸기잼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먹을 거야, 계란이랑.
응. 아니, 나와서 먹어.
일단 여기 좀 긴 쪽 말고 이거로 하고
아, 크기도 또 맞춥니다, 우리 다린씨.
이렇게 하고 한 바퀴 쭉 이렇게 하고 그 다음 버터는 4분의 1로 잘라주고 그 다음에 이걸 넣어 펼쳐줘.
여기다가 더 좀 녹아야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완성한 우리 나린씨.
응.
응?
맛있어.
맛있어? 밥도 한 입 드세요. 밥 달라 그랬더니.
응.
얘네들이 진짜.
응. 먹고야.
먹을 거야. 저기요.
됐다. 응? 왜?
왜 안 드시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소세지 넣어야 될 것 같은데 그게 무슨 말이야? <laughs> 저기요, 소세지.
엄마가 한번 먹어. 진짜 맛있어.
아니, 안 먹을래요, 나. <laughs> 소세지
소시지는 따로 먹어야 돼.
따로 먹어야 돼요? 아니, 근데 같이 먹어야 맛있을 것 같은데.
계란이랑 소세지는 빼고
다 빠져.
응.
계란이랑 같이 먹어봤는데 맛없어.
응. 맛 <laughs>
안 빠지잖아, 봐봐.
다 빠져.
과연 누구의 말이 진실일까요, 여러분? 자, 드디어 한 달 반 만에 학교에 갑니다. 물건 잘 팔고 잘 받아와.
엄마, 이거보다 2배로 많은 양을 가져올 것 같은데?
왜?
아니, 그 물건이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잖아.
<laughs> 알겠어요. 늦어요. 빨리 신발 좀 신으세요. 아들. 안녕.
안녕.
여러분도 안녕. 이따 만나요.
이따 만나요.
지금은 점심시간입니다. 우리 나린이가 점심 식사를 하고 계신데요.
네.
뒤에 청소기가 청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약간의 소음이 있다는 점 여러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나린씨, 스파게티에 소고기 뭇국은 이거 무슨 조합이지?
짜잔.
그 스파게티 먹는데 밥도 있대요, 여기. 우리 나린이는 원격 수업을 해서 집에서 점심을 먹고 다시 오늘 5교시를 하죠. 아, 우리 나린 다린이가 원래는 급식을 안 했었어요. 코로나 때문에. 급식 안 먹고 점심시간 전에 5교시가 원래 다 끝났었지. 근데 시간이 바뀌어버렸습니다. 점심을 학교에서 꼭 먹고 5교시를 하고 집에 와야 되는 상황이 벌어졌어요. 아니면 급식을 안 먹으려면 친구들 다 먹는데 옆에서 기다리거나 아니면 집에 와서 후다닥 진짜 10분 만에 먹고 막 헐레벌떡 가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두 개 다 할 수가 없어서 학교에서 밥을 먹습니다.
맛있어 보이게.
다린 잘 먹고 있겠지?
다 먹었을 수도 있어, 지금.
코로나 예방수칙 잘 지키면서 잘 먹고 있겠지? 맛있니?
응.
<laughs> 너 근데 방금 엄마가 뭘 봤다? 여기 닦으면서 여기 이거 옷에 다 묻었... <laughs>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따라야지. 따라야.
이거 잘 안 지워질걸? 어떻게 할 거야? 세탁비 내놔. 다린!
아,
역시 낑낑대고 들고 오고 있군. 빨리 와서 보여줘. 궁금해, 궁금해.
알았어.
누나 지금 궁금해서 안절부절. 아니, 손 먼저 씻고 오세요, 아들. 손 먼저, 손 먼저.
보지 마. 이거는 그냥 원래 있었던
아, 이게? <laughs> 이게 뭐야?
가방. 핸드폰 가방.
아, 이거.
이거 있잖아. 근데 한 개는 그 친구가 물론 안 가져와가지고 내일 줘야 돼.
아, 그래요? 이거 허리에 메고 다니는 거야, 나린아. 이렇게. 이렇게 여행 갈 때.
응.
이거 뭐야?
탁구 세트.
저기요, 저희 집에 탁구대 없는데요?
아니 봐봐, 여기 다 들어있어.
아니, 탁구대가 없다고요.
아, 그러니까 이거 다 들어있다.
아니, 탁구대가 없다고요.
이거 다 들어있다.
여기에서 하면 되지.
이것만 있으면 뭐해? 아, 이렇게 붙이고 저쪽도 붙이고. 아, 순식간에 탁구대가 완성됐습니다. 해보세요. 저기요, 선수들. <laughs> 됐어, 다음 보여줘.
이건 진짜 엄청난 거야.
뭔데 엄청나요?
이건 우리 집에 있었던 거.
아니!
이거 다시 갖고 왔어요?
왜?
응, 아니 이거 아니야.
거절당했나봐?
이거 친구가 다시 줬는데 다시 줬어.
뭔 말이야?
그리고 이거는 색연필.
<laughs> 아, 이거 그림 그리는 거.
아, 이거 나랑 교환했던 거.
아, 어마어마한 거 엄청난 거 언제 나오냐고요?
내가 4번 있다 나와.
알겠어요. 자, 이거는 아니, 저기요, 좀 보여줘요.
모찌모찌.
와, 귀여워.
응.
응.
아, 팝이.
이게 미니 팝잇인데 이건 집에 그 가방에
이거 가방에 달고 다니는 거. 엄청 큰 거 갖고 가서 엄청 쬐끄만 거 갖고 왔네?
그리고
안 들어. 엄마 말 안 들어.
이건 누나가 줬던 거.
아니, 그거 왜?
다시 이것도 거절당했네요?
아니.
맞는데?
이거 한 개는 이거 탁구 세트랑 4개 바꿨는데 한 개는 남았어.
네. 네. 이거 뭐야?
이거는 이게 실뜨기.
아니, 실제.
이거는 내가 있었던 거.
실뜨기. 네, 그리고요.
나한테 있었던 건데 이거는 그냥.
아, 이것도 거절당한 거. 그리고 <laughs> 봐봐요.
아니야. 이건 진짜 대박이야.
와!
50cm 어몽어스 팝잇.
어마어마한 걸 갖고 왔습니다, 지금. 아.
자, 여러분, 알뜰시장은 물건을 사는 건데 이번에는 교환 형식으로 했나봐요. 더 좋아 이게? 재밌지 않아?
응.
다린아, 근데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요? 되게 좋은가 봐.
응.
얼굴이 완전 빨개졌어.
응.
완전 좋아?
응.
밥은 맛있게 먹었어요?
응.
뭐 나왔어 오늘?
오늘 그 햄치즈에다가 그다음 고기에 잼 올려가지고 빵이랑 먹었죠.
아침에 먹은 거랑 똑같은 거 먹었네. <laughs> 자, 여러분, 나다린은 오늘 하루 교환한 물건으로 아주 아주 즐겁게 보낼 것 같습니다. 덕분에 저는 자유를 얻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